자 이번 시간에는 휴림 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이 기준27%대 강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을 보시면은 자앞전에 저항라인을 현재 뛰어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더 크게 열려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투신 관점에서 자 종목의 방향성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MACD, CCI, RSI 세 가지 지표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CCI를 보시면은 지금 상단라인 자 저항 부분까지 거의 도달했죠. 자, 그 정도로 현재 투심이 너무나도 긍정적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자, 하단에 RSI를 보시면은, 자, RSI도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상단 요 구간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CCI가 여기서 자, 이렇게 빠지는 모양새보다는 다시 한번더이런 신고점을 만들어주는 흐름을 저는 보여줄 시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MACD 관점에서 보시면 이제 막기준선을 돌파하는 상승라이, 상승 추세로 자, 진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전 구간을 보시면은, 자, 상승으로 진입을 했던 딱요 정도 시점이죠. 자, 캔들상으로는 딱요 정도 위치입니다. 자, 지금 이제 신고점을 만들고 있는 상태지만, 자, 과거의 흐름으로 봤을 때요 구간 정도의 위치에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더 이런 폭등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 지금이 바로 저점 구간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매주 토요일 2시마다 투자 세미나를 진행하라고 t 니다 s 멀리 계신 분들도 줌을 통해서 원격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자, 현재 무료로 진행 s t time I w 누구나 참여하셔서 투자 노하우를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seminar, I was 사진 the seminar, I was in t h 서 s e m i 에 a r I was in the seminar, I was in the 중요한 내용들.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자, 이 세미나는 꼭 챙겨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미나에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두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라키스트와 HVM은 오늘 날짜로 드렸고요. 자, 바닥에서만 매수 의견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0 1 0 8 0 0 3 1 1 7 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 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고 주자 세미나 참여 신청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들어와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자 오늘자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면서 27%의 급등세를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추가적인 상승흐름을 생각을 했을 때 여전히 저점 구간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들은 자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많은 내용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자 구독 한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 분석, 산업 분석의 기술해서뭐 손익계산서, 재무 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삼성현대 그리고 LG 자 이런 대기업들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 짜리입니다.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받아가시면 하루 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때 책상 한켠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8003에 하나하나치 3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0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러분들에게 우상향 급등주를 잡아가는 저희 검색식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어떤 검색식이냐? 자그 개요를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일단 가격은 여러분들 1만 원 이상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아무리 우리가 급등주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자 사실상 잡주에서 거래를 하는 건 너무나도 불안하죠. 자 안전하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가격은 1만 원 이상으로 설정할 거고요. 자 그리고 공매도보다 주가가 더 위에 있는 거를 자 찾아갈 겁니다. 자 공매도에 쇼스퀴즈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 경기 급등락 변동성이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공매도보다 높게 간다는 얘기는 자, 그 정도로 큰 호재거리가 대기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급등주를자 저희들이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래량은 60봉 평균보다 2배 이상 높은 거로만 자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다 보면은 자 마이너스 30% 짜리도 이제 종목이 서칭이 되겠죠. 자 그거를 막기 위해서 주가 등락률은 자 플러스로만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봐도 사실 나이스 합니다. 자이 외적인 요인을 조금 더 넣을 건데 자 이왕이면은 바닥 구간에서 상승을 한다면 바닥 구간에서 이런 신호를 우리가 체크를 한다면 상승 가능 폭이 더 커지겠죠. 자 그러면은 바닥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바로 프로그램 매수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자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자 회사가 증권사에 주문을 넣어가지고 증권사에서 자 프로그램 매수를 자 이렇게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가 바닥권이다 또는 이제 상승할 자그 시기가 얼마 안 남았다라고 판단을 할때 특급 포재가 나오기 전에 자체적으로 자 이렇게 매수 주문을 넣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수까지 자 검색 시에 넣어줄 겁니다. 자이를 이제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설정하는 걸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가격을 제가 1만 원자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가격 여기서 이렇게 검색을 해 주시면은 주가 범위 나옵니다. 그래서 1만 원 이상. 지금 초기 세팅 값이 1만 원에서 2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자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추가 버튼 눌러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서 다음은 뭐라고 그랬죠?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 자 요거에 대한 자, 설정을 할 거예요. 자, 공매도라고 검색을 해 주시면은 자, 아래 쭉쭉 내리시면 여기에 나옵니다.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위에 이렇게 나옵니다. 초기 세팅은 5봉으로 되어 있는 데 20봉으로 바꿔주시고요. 20봉 평균 자 공매도 대비 5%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준 다음에 뭘 한다? 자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누르시면은 몇 종목이 나오죠? 자 하단에 보시면은 자45 종목이 현재 검색이 됩니다. 자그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60분봉 평균보다 2배 이상 자이 부분을 자 체크를 할 겁니다 자 하단에 거래량 거래 대금에서 거래량 비율을 보시면은 자 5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60봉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평균 0봉 전이라고 되어 있죠 1봉 전으로 바꿔 주시고요 자 옆에 통일 주기 같은 경우는 1봉 자 오늘 날짜 0봉 전 1봉으로 자, 이렇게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를 해준 후에 자, 이 하단에 검색 버튼 다시 눌러 줄 겁니다 자 그러면은 13종목으로 줄었죠 자 이렇게 점차 줄여 나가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를 보시면은 마이너스들도 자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마이너스들을 없애줘야죠. 자, 이 하단에 있는 시세 분석에서 가격 조건 들어가시면은 주가 등락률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어제자 종가 대비 자 오늘의 종가 등락률이 1%는 넘어야겠죠? 1%는 넘어야 뭐가 된다? 이런 양봉으로만 남게 된다. 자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누르고 다시 검색을 눌러 주겠습니다 자 이런 음봉들이 제거가 되고 이번에는 아홉 종목만 남았죠 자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수도 확인을 해줄 거예요 최근 2주간 6일 동안 자 과반수 이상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온 경우 자 프로그램 매매에서 자 순매수자 일수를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기본 세팅 값은 10일 중 5일로 되어 있는데 자 이거를 6일로 바꿔줄 겁니다. 자 최소 매매 수량 한 주로 해놓고 추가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번에 두 종목으로 바뀌었죠. 자이 종목이 보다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예상이 되는 급등주란 얘기입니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0 2 0 8 0 0 3의 하나하나 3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 가야 돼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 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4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처럼 지금 현재 자, 5천까지 추가적으로 20% 가량 자, 상승폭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지금 기세면은 분명히 5천까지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자 대형주 장세다. 자 대형주 장세 속에서 중소형주는 현재 외면을 받고 있다. 자 4천에 가든 5천에 가든 여러분들이 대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 결국 여러분들에게는 마이너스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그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3,000% 이상 영업이익 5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1대 5까지 현재 예상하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6천원 끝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200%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0 2 0 8 0 0 3의 1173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200%까지 기대를 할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내 증시, 특히 코스피가 앞으로 어디까지 갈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큰 변수인 환율 문제 속에서도 왜 우리가 지나치게 비관... 할 필요는 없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고민은 비슷합니다. 원화 약세가 이렇게 심한데 과연 한국 증시가 오를 수 있을까? 하지만 시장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오늘의 불안이 오히려 다음 상승장에 초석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재 환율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달러 환율뿐 아니라 유로 환율, 파운드 환율, 태국 바트 환율 등 주요 통화 대비 원화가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달러만 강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통화 대부분이 원화에 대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한국 경제 자체가 약하다 보다 글로벌 자금 흐름이 위험 자산을 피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지고 지정학적 변수들이 다시 커지면서 단기적으로 안전 자산 선호가 강해진 결과입니다. 즉 원화 약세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조정기의 일부이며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이런 시기가 지나면 오히려 새로운 자금 유입 국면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원화는 대표적인 고베타 통화 즉 글로벌 경기 회복에 가장 빨리 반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의 약세가 끝나고 반등이 시작되면 그 속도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 원화 약세인데 왜 주식 시장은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율 급등은 언제나 심리적 공포를 크게 만들지만 실질적 영향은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 흡수됩니다. 기업들은 고환율에 맞춰 판가 인상, 수출 단가 조정, 원가 절감 전략 등을 이미 준비해 왔고 실제로 최근 수출 지표를 보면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등 주요 산업에서 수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수록 수출 기업은 오히려 마진이 개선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화 약세는 단기적으로 부담이지만 한국처럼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기업 실적을 밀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금의 원화 약세는 한국 시장이 위험해서라기보다 달러 강세의 결과입니다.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탄탄하게 버티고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면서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미국 역시 금리 부담을 안고 있으며 부채 구조와 성장률 둔화 신호가 확대되는 만큼 달러 강세가 꺾이는 시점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은 한국 자산. 특히 주식 시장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는 전형적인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코스피가 5,000포인트 시대를 갈수 있다는 전망이 최근 들어 현실성을 얻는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핵심 근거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한국 증시는 역사상 가장 큰 산업 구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재개되는 흐름이 이미 나타나고 있고 AI 반도체와 HBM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및 전자부품 산업은 이 변화에서 가장 직접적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본격 회복되는 시점마다 코스피는 단계적으로 레벨업을 해 왔습니다. 1000에서 2000, 2000에서 3000 그리고 이제 3000에서 4000 내지 5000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둘째 한국 기업들의 순이익 규모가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과거 코스피가 3,300 포인트를 기록하던 시기보다 현재 상장사 전체 이익 규모는 더 커졌고 배당 성향도 증가하고 있으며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주주가치 정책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수 레벨은 그 나라의 기업 이익에 합계에 의해 결정되는데 실적이 이미 예전보다 훨씬 좋은 상황에서 지수가 과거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가격이 저평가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AI AI 산업 기반이 미국 대만 한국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한국은 더 이상 저평가, 신흥국 시장이 아닌 첨단 제조업의 핵심 국가로서 위치가 격상되는 흐름입니다. 실제로 미국 연기금과 글로벌 헤지펀드들이 한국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 비중을 확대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넷째, 한국 가계의 현금 보유량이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금리 하락과 함께 예금에서 주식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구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과거 2005에서 2007년 그리고 2017에서 2021년에 이어 또한 번의 대형 유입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 구조는 중장기적으로 코스피를 새로운 레벨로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물론 환율이 높은 상태에서는 외국인 매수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역으로 환율이 안정되는 순간 외국인은 대규모로 재진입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환율이 약간만 안정되더라도 외국인 자금은 가장 많이 빠졌던 이머징 시장부터 되돌아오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며 한국은 그 대표적인 수혜 국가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 때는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전 세계에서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 업체와 경쟁할 때 원화 약세는 한국 제품의 실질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이는 수출 확대와 기업 실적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환율이 아니라 실적을 기준으로 주가를 재평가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원화 약세는 불안 요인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 증시가 새로운 상승 사이클로 진입하기 위한 마지막 조정 과정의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환율 안정, 유동성 회복, 반도체 슈퍼 사이클, 글로벌 자금 재유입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코스피는 이전과는 다른 레벨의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수 5000포인트 전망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언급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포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환율과 시장 조정은 미래의 대세 상승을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 구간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다음 시장에서 훨씬 큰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원하신다면 앞으로의 시장 흐름 업종별 전략 핵심 종목을 추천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010-8003에 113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장 흔들림 뒤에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이제는 겁낼 때가 아니라 준비할 때입니다. 무상 증자는 주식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면서도 동시에 시장에서는 매우 강한 반응을 보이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공짜로 주식을 준다는데 왜 주가가 오르지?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 아닌가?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상 증자는 돈이 생기는 이벤트는 아니지만 주가가 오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이벤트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무상 증자가 무엇인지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상 증자는 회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자본이나 이익잉여금을 활용해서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로 주식을 나눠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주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무상 증자 비율이 1대 이라면 주식이 2주가 됩니다. 하지만 이때 회사 가치가 두 배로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케이크를 두 조각으로 나눴던 것을 네 조각으로 나눴다고 해서 케이크 크기가 커지지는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데 왜 주가는 오르나요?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무상증자는 재무적으로 보면 자본 구조의 이동입니다. 이익잉, 여금이 자본금으로 옮겨지는 것일 뿐 회사의 총자산이나 현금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재무 안정성에는 거의 영향이 없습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회사가 무상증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이익을 쌓아두었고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즉 시장에서는 무상 증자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회사는 재무적으로 여유가 있고 주주 친화 정책을 쓸만큼 자신감이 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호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주가 접근성입니다. 무상 증자가 발표되면 주식 수가 늘어나고 이론적으로 주가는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10만 원이던 종목이 일대의 무상 증자를 하면 권리락 이후 이론 가격은 5만 원이 됩니다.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비싸서 못 샀던 주식이 이제 살수 있는 가격이 됐다. 실제로 주식 시장에서 가격이 낮아졌다는 착각은 매우 강한 매수 심리를 자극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거래량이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급이 붙고 주가 변동성이 커지고 단기 상승 탄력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무상증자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두 번째 메커니즘입니다. 세 번째는 기대감의 확산입니다. 무상증자는 대부분 실적이 좋아지거나 앞으로의 실적에 자신이 있을 때 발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무상증자 발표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앞으로도 실적이 좋을 가능성이 있다. 주가를 관리하려는 의지가 있다. 이 기대감은 뉴스, 커뮤니티, 유튜브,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 빠르게 확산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논리가 아니라 심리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주식은 결국 수요와 공급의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무상증자가 왜 호재로 받아들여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가 상승 환경을 만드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무상증자를 활용한 실제 주식 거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상증자를 이용한 매매는 크게 세 가지 구간으로 나눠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구간은 무상증자 발표 직후입니다. 이 구간은 가장 강한 변동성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공시가 나온 직후, 장 시작 전이나 장 중에 매수세가 급격히 몰립니다. 이때는 이미 많은 정보가 반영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무작정 따라 들어가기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구간은 단타 성향의 투자자들이 주도합니다. 두 번째 구간은 권리락 이전 구간입니다. 권리락이란 무상증자를 받을 권리가 사라지는 시점을 말합니다. 이전 구간에서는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주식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주가가 잘 버티거나 오히려 천천히 우상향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기 관점 투자자라면 이 구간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세 번째 구간은 권리락 이후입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무상증자 받았으니까 무조건 오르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권리락 이후에는 차익실현 매물이 한 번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진짜 강한 무상증자 종목은 권리락 이후 다시 거래량이 살아나며 재상승을 시도합니다. 이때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실적 성장성 테마가 함께 있는 종목일 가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매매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무상증자 자체만 보지 말고 그 회사가 왜 지금 무상증자를 했는지 실적은 뒷받침되는지 시장 테마와 맞는지 이세 가지를 함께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무상증자는 돈이 공짜로 생기는 이벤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주가 접근성을 낮추고 거래량을 폭발시키며 시장 기대감을 자극하는 아주 강력한 주가 촉매제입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면 기회가 되지만 이해 없이 접근하면 변동성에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주식에서 중요한 것은 왜 오르는지 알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무상증자는 그 구조만 이해해도 시장 흐름을 읽는 눈이 한 단계 성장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기반 매매 전략과 시장 흐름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막연한 공포나 기대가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